최강 임선생입니다. 여러분들 제오 강 환경윤리 문제풀이를 할 겁니다. 환경윤리를 지금 동양 부분이나 요나스 부분을 끝낸 건 아니지만 환경윤리 중간에 문제풀이를 통해서 어 약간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모두 다 어 문장 하나하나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문장 연습을 하면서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럼 모두 다 화이팅! 자, 일 번 문제입니다. 일 번. 자, 가사상과 갑을병의 입장을 나 그림을 탐구할 때 에이디에 해당하는 적절한 질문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그랬어요. 자, 동물을 이용하는 것은 자연법이라고 나왔죠? 자연법 나오고 거스름 같은 건 아니지만, 아니다 하지만 인간이 동물이 고통이 동정심을 느낀다면 인간에게는 더 많은 동정심을 갖게 될 것이다. 이 바로 신의 뜻이다. 누굽니까? 토마스 아퀴나스죠. 그치? 아퀴나스. 인간 중심주의입니다. 인간 중심. 아, 이건 인간 중심이고 토마스 아퀴나스의 자연법이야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연법, 신법, 뭐 영원법 이런 걸 주장하면 아퀴나스입니다. 모든 생명체는 내적 가치를 가지고 있으며 모든 생명체, 생명체는 내적 가치니까 생명 중심주의지. 자기 보존을 위한 자신의 고유한 방식, 각자의 선, 고유한 선, 목적론적인 삶 나오면 누굽니까? 테일러죠. 테일러입니다. 테일러. 생명중심 테일러입니다. 생명 공동체의 범위를 대지까지, 대지윤리, 그리고 윤리적, 심미적, 아름다움 관점에서 어, 살펴봐야 한다. 누굽니까? 레오폴드. 생태적 그거고요. 여기는 생명중심입니다. 됐나요? 자, paragraph 나왔습니다. A는 아퀴나스는 yes라고 하고 나머지 테일러와 레오폴드는 no라고 얘기했죠. 자, A. 인간은 다른 동물을 단지 수단으로 취급해서도 되는가? 다른 동물을 단지 수단으로 취급하는 거 아퀴나스죠. 그치? 그럼 A는 yes고 테일러와 레오폴드는 no가 되겠죠. 그러면 기역 맞는 거고요. B. B는 테일러는 yes, 레오폴드는 no가 돼야 됩니다. 테일러는 yes, 레오폴드는 no. 생명 없는 객체의 도덕적 가치를 존중하는 것은 불필요한가? 그치? 생명 없는 도덕적 가치를 존중하진 않죠? 니은도 맞는 겁니다. 그쵸? 어, 레오폴드는 no라고 얘기하겠죠. 아니요라고 얘기할 겁니다. C. 오로지 테일러만 맞으면 됩니다. 생명 공동체 자체가 지닌 고유한 선. 고유한 선 나왔고 생명 공동체도 인정해준다 그랬죠? 근데 자체가 아니라 뭐라고 했어, 선생님이? 객체라고 그랬지. 생명 공동체는 객체가 지닌 고유한 선을 고려해야 하는가 하면 테일러가 yes가 돼요. 근데 자체라고 하기 때문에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레오폴드가 Yes라고 하겠죠. 자, 그래서 이건 틀렸습니다. D. 토양이 아닌 불 또는 공동체 범위에서 제외되는가? 아니죠. 자, 물, 불, 공기 모두 다 포함되는 게 누굽니까? 레오폴드입니다. 그럼 답은 몇 번? 일 번입니다. 기역, 니은만 맞는 겁니다. 플로그래프에서 맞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아퀴나스, 레얼러, 테일러, 레오폴드 이렇게 문제가 나왔고요. 이 문제가 난이도가 높아서 그때 오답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여러분, 프린트는 어디 있다고요? 사회 스터디 카페에 있습니다. 가의 갑을 병 사상가들의 입장에서 나 그림으로 탐구하고자 할 때 에이디에 들어갈 적절한 질문은 문제가 어렵습니다. 이제까지 모든 윤리는 단 하나의 전제에 의존해 진화되어 왔다. 객체는 상호 의존적인 객체라고 그랬죠? 의존적인 것들을 이루어 공동체 구성원이 된다. 인간은 대지 간의 관계로서 확대하는 것은 진화론적으로 가능한 일이며 생태학적으로 필연적이다 라고 했어. 생태학적으로 필연적이다 라고 했어. 대지 나왔고요. 자, 그리고 앞에는 공동체 구성원이다 그랬어. 객체는 구성원이다 했으니까 이거는 뭡니까? 레오폴드죠. 레오폴드. 레오폴드입니다. 레오폴드. 자, 이렇게 쓰는 게 낫나요? 아니면 움직이는 게 낫나요? 모든 유기체 생존, 성장, 발전, 번식 등의 목적을 가지며 자기 방식대로 목적을 가지고 있고 목적론적인 삶이니까 아까 앞에서 배웠던 누굽니까? 테일러죠. 테일러. 테일러입니다. 여러분 테일러 문제 잘 보셔야 돼요. 쾌락과 고통을 느끼고 자기 행복. 이것만 보면 싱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끝까지 읽어봐야 돼. 자기 행복을 추구하며 정체성을 지니며 지각, 기억을 하고 있는 거. 인지능력을 얘기하고 있지. 지각과 기억을 미래 등에 있으면 인지능력입니다. 등을 안다면 그들이 다른 존재에게 유용하다는 것에 대한 논리적으로 독립하여 삶의 주체라고 확인사살해 주죠. 누굽니까? 자, 레건이죠. 레건. 레건은 동물중심주의자. 레건입니다. 레건은 동물중심자, 테일러는 뭡니까? 생명중심, 레오폴드는 생태중심이죠. 생태중심입니다. 얘는 생태중심주의예요. 생태. 생태중심주의자인데, 자, 또 플로그래프입니다. A는 갑은 yes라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레오폴드는 yes고 나머지는 다 no라고 해야 돼요. No, no, no. No라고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맞아요. No도 맞아야 돼요. 지구의 자연 생태 체계들은 긴밀하게 연결된 복합적인 네트워크가 하면 레오폴드는 yes. 그렇지? Yes입니다. 근데 테일러도 yes예요.
그치? 예, 생명 공동체도 인정하고 이 문장 자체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 그러나 객체를 중시해. 레건은 아니야 아니야. 나는 공동체를 중시해. 라는 그 차이점이 있는 거지. 연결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면 모두 다 테일러와 레건이 맞습니다. 테일러는 객체 중심주의자, 레건은 뭡니까? 공동체 중심주의자입니다. 머릿속에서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럼 이거 틀렸네요. 됐나요? 테일러가 yes가 나와야 돼요. 자, 레건은 no겠죠, 당연히. B는 내재적 가치를 가지는 삶의 주체는, B는 누굽니까? 테일러죠. 내재적 가치를 가지는 삶의 주체는 도덕적으로 고려되어야 하는가? 내재적 가치를 하는 삶의 주체는 도덕적으로 고려되어야 하는가 하면 테일러도 yes지만 레건도 yes예요. 그치? B는 어, 테일러만 yes 하는 게 아니라 레건도 yes야. 삶의 주체는 누굽니까? 레건은 동물 중에서 일 년 이상 된 포유류까지. 테일러는 생명을 가진 모든 공동체, 생명을 가진 모든 공동체고요. 생명을 가진 모든 공동체입니다. 이건 생태 중심이에요. 생명을 가진. 그래서 이거는 테일러, 레오폴드, 테일러, 레오폴드가 아니고 레건 모두 다 yes입니다. 레건, yes. 그래서 틀렸어요. 문장이 틀린 게 아니라 방향이 틀린 거지. C는 오로지 테일러만 맞으면 됩니다. 인간이 여기니까요. 인간이 다른 생명체에 해를 끼쳤을 경우 마땅히 피해를 보상해야 되는가? 보상의 의무, 사 대 의무 있었지? 맞죠? 맞는 겁니다. 보상해야 되는 거. D는, D는 레건만 맞으면 되죠. 쾌고감소 능력을 동물의 도덕적 지위를 판정할 필요 조건인가? 그치? 쾌고감소 능력 필요 조건, 인지 능력은 충분 조건이죠? 맞는 겁니다. 디귿 리을 답은 몇 번? 삼 번입니다. 됐죠? 문제 요 본문도 다시 한번 보시고요. 요것도 다시 한번 살펴보고 노트에다 정리하는 습관도 굉장히 좋습니다. 됐나요? 제 수부아이들에게는 선생님이 노트를 만들려고 하는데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보는 친구들은 선생님하고 직접 대면이 아니라 어, 비대면으로 수업을 듣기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공부해야지만 성적이 올라갑니다. 됐나요? 됐습니까? 삼 번입니다. 가의 갑을 병 사상가들의 입장을 나의 그림을 표현할 때 이 벤 다이어그램 나오면 거의 그 뭡니까? 분배의 정의하고 환경 문제일 확률이 높죠. 쾌고 감소 능력을 가진 존재들의 이익평등, 이익평등, 쾌고 감소 모두 다 누굽니까? 싱어죠. 싱어, 싱어입니다. 싱어.
자, 동물중심주의자고요. 어, 공리주의자이기도 합니다. 규칙공리주의자죠. 요구를 가진 존재는 타자와 구분되는 자신의 복지를 갖고 있다. 이 존재는 희망과 목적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삶의 주체로서 수단으로만 대우해서는 안 된다. 수단으로서만 대우해서 안 된다. 딱 문제가 뭡니까? 삶의 주체고 수단으로만 대우해서는 안 된다. 누굽니까? 레건이죠. 레건, 레건. 모든 생명체는 목적론적 활동을 하고 있대요. 누굽니까? 테일러. 생명중심자 테일러와 동물중심자 레건과 싱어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갑은 싱어, 을은 레건, 병은 테일러입니다. 테일러. 테일러입니다. A는 종의 차이만으로 도덕적 지위에 차별을 두어서는 안 된다. 종의 차이만으로 차별을 두어서는 안 된다. 라고 얘기했죠. 어, 맞는 얘기예요. 근데 이거는 A만 맞는 게 아니라 이거는 A, 어, 싱어만 맞는 게 아니라 레건, 테일러 모두 맞습니다. 셋 다 맞아요. 셋 다 모두 다 교집합에 해당됩니다. 그치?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A는 여기. 자, B는 삶의 주체인 동물의 권리를 의무론적 관점. 선생님이 레건이, 레건이 어디 있다고 그랬어요? 칸트의 영향을 받았죠. 그치? 자, 레건은 칸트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칸트 의무론이기 때문에 의무론을 확대한다고 그랬죠. 어디까지? 동물까지 확대한다고 그랬어. 선생님이 동물까지 확대한다고 그랬어요. 의무론적. 이거 맞는 거고요. 레건만 해당되니까 맞는 거예요. 테일러 해당 안 되잖아요. 레건, 테일러는 칸트의 영향을 받은 게 아니고 어, 오스, 저기 누굽니까? 어, 누구셨죠? 그 저기 아리스토텔레스의 영향을 받았고요. 싱어는 여러분 뭡니까? 공리주의의 영향을 받은 거지. C는 인간의 생명 공동체에 대한 불간섭의 의무가 있다. 불간섭의 의무도 테일러의 사 대 의무에 해당되니까 C에만 해당되겠죠. C에만 해당됩니다. D는, D는 쾌고 감수 능력을 지녀야만이라고 했어요. 뭐뭐 해야만 도덕적 지위를 갖는다 했는데 여기서 문장 구성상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 이거 중요합니다. 쾌고 감수 지녀야만, 이거 무슨 조건? 뭐뭐 해야만, 이런 건 필요 조건을 얘기하는 거야. 필요 조건. 필요 조건에 싱어도 해당되고 레건도 해당되죠? 그치? 이거는 그래서 교집합에 해당되는 분이라면, 충분 조건이라면 레건은 해당 안 되죠? 싱어는 해당되지만 지녀야만 이라는 거는 필요 조건을 말하는 문장이에요. 뭐뭐 해야만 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다? 뭐뭐 해야만 이라는 거는 자, 뭐뭐 해야만이라는 것은 필요 조건을 얘기하는 거. 도덕적 지위를 갖는다 하면 맞는 겁니다. 재체는 쾌구함수 능력을 지녀야만, 어, 필요 조건, 레건, 시거도 맞죠. 그러면 니은, 디귿, 니을이 맞으니까 답은 몇 번입니까? 오 번입니다. 됐나요? 이해됐나요? 자, 뭐뭐 해야만 하면 필요 조건이야. 뭐뭐 하기로 충분해 하면 충분 조건이죠. 근데 뭐뭐 해야만 하면 필요 조건이기 때문에 둘 다 교집합에 들어가는 거야. 이런 건 문장을 머릿속에 외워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됐나요? 사 번입니다. 가의 갑을병 사상가들의 입장을 나의 그림을 표현할 때 에이디에 해당하는 적절한 주술말을 보기에서 고르면, 우리가 어떤 존재에게 좋은 것 또는 나쁜 것이 있다고 말한, 말할 수 있다면 그 존재는 고유한 선, 목적론적 사안 누굽니까? 테일러. 생명중심자 테일러입니다. 테일러. 거의 안 빠지고 나오죠. 테일러. 우리는 지각기억, 믿음, 삶의 주체 이런 거 나왔죠. 누굽니까? 동물중심주의자 레건입니다. 일 년 이상 된 동물만 해당된다라고 했고요. 우리는 대지, 윤리적 관계, 대지사랑 뭐 이런 거 나오면 레오폴드입니다. 레오폴드. 레오폴드입니다. 레오폴드. 생태 중심자 레오폴드입니다. 근데 문제가 교집합만 물어보는 아주 짜증나는 문제예요. 그치? 자, 그럼 A 한번 볼까요? A는 테일러와 레건의 어, 교집합이야. 교집합. 객체론적 관점에서 도덕적 고려 대상의 범주를 설정해야 되는가? 맞죠? 둘 다 교집합에 해당되고요. 레오는 객체중심주의가, 레오폴드는 객체중심주의가 아닙니다. 생태학은 전체적으로 보는 관점이라고 그랬어. 전체적으로 모든 게 유기적 관점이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B는 생태계 안정에 기여하더라도 무생물은 도덕적 고려 대상이 아니다. B는 어, 무생물은 레오는 고려 대상이고 테일러는 고려 대상이 아니죠. 지금 여기는 지금 B는 테일러와 테일러와 레오폴드의 레오폴드의 교집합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레오는 해당되지만 테일러는 해당 안 되기 때문에 X고요. 자, 그 다음에 도덕적 행위 능력의 유무가, 도덕적 행위 능력 모두 다 사람에게만 있다고 얘기했죠. 도덕적 고려된 설정 근거가 아니다 라고 했어요. C. 어, 맞는 얘기야. 그치? 테일, 어, 레오도 맞고, 레오도 맞고, 누구도 맞습니까? 레건도 맞는 얘기입니다. 그치? 행위 능력으로 유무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고려, 도덕적 고려된 설정 근거 아니다. 맞는 건데, 이 C는 테일러도 맞아요. 그러면 이 문장은 맞지만 어디로 들어가야 돼? D로 들어가야 돼. D. D로 들어가야지 맞는 거죠. D는 도덕적 고려 대상은 인간으로 한정하지 말아야 된다. 맞죠? 맞습니다. 다음은 몇 번? 이 번입니다. 도덕적 고려 대상은 테일러 어디까지? 생명까지. 레오는 동물까지. 어, 저, 레건은 동물까지. 레오, 어, 레오는 어디까지입니까? 레오폴드는 생태계 전체를 가르치고 있죠. 그래서 인간으로 한정하지 말아야 돼. 인간 중심주의가 없기 때문에 이건 맞는 문장입니다. 이렇게 문장까지 정리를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됐나요? 자, 오 번입니다. 가에서 갑을병을 주장하는 입장에서 나의 그림 표현할 때 에이디에 해당하는 적절한 진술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인간은 말과 기호를 사용할 줄 알고 모든 상황에서 적절히 대처할 수 있는데 반해 동물은 움직이는 기계에 불과하다. 하, 누굽니까? 데카르트죠. 데카르트입니다. 데카르트. 인간 중심주의다. 뭐 베이컨 중 데카르트 한 명이다 라고 해도 문제 맞출 수 있고요. 욕구, 기억, 기아, 감정 등 일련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고유한 삶, 삶의 주체, 자, 도덕적 권리를 지닌다. 누굽니까? 레건이죠. 레건. 레건입니다. 레건. 자, 목적론적 삶 나오면 누굽니까? 테일러. 테일러 거의 안 빠지고 나오죠? 그치, 테일러. 테일러는 생명 중심입니다. 그러면 갑은 자, 데카르트, 데카르트. B는 레건. 레건이고요. C는 누굽니까? 테일러. 테일러입니다. 됐나요? 자, A는 인간과 달리 동물의 영혼과 육체의 단순한 결합체. 맞는 문장처럼 보이죠? 아, 데카르트 맞아. 동물을 개무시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동물에게 뭐가 없어요? 영혼이 없어. 인간 중심주의자들은 모두 다 대부분 이성을 누가 가지고 있어? 영혼과 이성을 인간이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단순한 결합체가 아니라 그냥 육체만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해야 되죠. 그치? 그래서 기억 틀렸고요. B는 레건이죠. 동물은 인간을 위한 수단으로 취급해서는 않도록 해야 된다. 맞죠? 동물은 인간을 위한 수단으로만 취급하지 않도록. 왜? 삶의 주체잖아. 그치? 니은 맞는 거고. 자, 동물은 인간을 위한 수단으로 취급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B. 근데 이거 누구도 맞아요? 테일러도 맞죠? 테일러도 맞습니다. 틀렸네요. C는 인간은 어떠한 생명체보다 본래 우월한 존재, 어떠한 생명체보다 우월한 존재는 아니다라는 거. C 맞고요. 디귿.
D는 자연 안의 모든 생명체는 도덕적 지위를 갖는 것은 아니다. D, 그치? 자연 안의 모든 생명체는 도덕적 지위를 갖는 것, 모든 생명체가 도덕적 지위를 갖는 것은 아니다. 맞죠? 왜냐면 데카르트는 인간까지, 레건은 동물까지. 근데 테일러는 모든 생명체가 뭡니까? 도덕적 지위를 갖죠. 답은 몇 번? 삼 번입니다. 됐죠? 자, 육 번과 칠 번 한번 봅시다. 육 번과 한번 칠 번 보면 어떤 존재가 도덕적 지위를 갖는 건 쾌고감수 능력이 아니라 쾌고감수 능력이 아니라고 그랬죠? 그럼 이건 상관이 없는 거고, 도덕적 행위자들에 의한 촉진되는 손상받을 수 있는 고유한 선이라고 했어요. 누굽니까? 고유한 선 나왔으니까 테일러입니다. 테일러. 테일러고요. 믿음, 욕구, 지각, 기억, 미래의식, 쾌고감수 능력, 이익관심. 자, 여기에 다 들어갔네요. 누굽니까? 레건이죠. 레건. 그리고 레건이라고 또 확인사살도 해주죠. 삶의 주체라고 확인사살도 해주고 있고요. 어, 병, 쾌고감수 능력, 이익관심 이 줄만 딱 봐도 누굽니까? 그치, 싱어입니다. 싱어. 싱어. 그러면 갑은 테일러. 테일러는 생명 중심이죠. 레건은 동물 중심, 싱어도 동물 중심. 그러니까 둘은 동물 중심, 얘는 생명 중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육 번의 갑을병의 입장을 다음 그림으로 탐구하자 할 때 에이디에 들어갈 적절한 진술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면 A는 테일러입니다. 테일러는 yes, 레건과 싱어는 no라고 해야 돼요. 모든 생명체는 동등한 목적적, 목적론적 삶을 중심인가? 그쵸? 테일러는 모든 생명체는 동등한 목적론적 삶의 중심입니다. 레건과 싱어는 no라고 했죠. 모든 생명체니까. 근데 식물은 안 되잖아요. B는 모든 동물은 도덕적 주체로서, 모든 동물은 도덕적 주체는 아니지. 레오, 자, 레건은 뭐라고 했냐면, 자, 욕구, 지각, 기억, 믿음, 의식, 쾌고감수 능력이 있는, 이 인지 능력이 있는 동물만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동물은 잘못된 겁니다. 그러면 기억 맞고 니은은 틀렸고요. C. 동물은 도덕적 무능력자이자 도덕적 지위를 갖는다. C는 누굽니까? C는 어, 레건만 해당되죠. 도덕적 무능력자로서 도덕적 지위를 갖는다. 맞죠? 동물은. 자, C니까 레건만 해당되면 돼요. D는 싱어만 해당되면 되죠. 동물과 인간의 이익관심은 동등하게 고려해야 된다. 맞죠? 동등하게. 동일하게 하면 틀린 거야. 동등하게는 평등하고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 니을입니다. 답은 몇 번? 사 번입니다. 칠 번입니다. 다음 사상가의 갑을병의 공통점을 제기한 것은 동물을 폭력적으로 다루는 것은 폭력적으로 다루는 건 누구라 했어? 칸트.
자, 동물을 학대하는 인간의 고통을 공유한 감정을 무디게 하며 인간의 관계의 도덕성을 이바지할 수 있는 소를 약화시키고 점차 그 소지를 제거하는 겁니다. 이성적 존재인 인간만의 도덕적 지위를 가질 수 있다. 칸트 맞죠? 그치. 나머지는 다 틀린 겁니다. 됐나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 모두 다 화이팅 해주시고 모두 다 힘을 내서 열심히 전진합시다.